책 제목이 뭐라 그랬죠? 하나 되는 기쁨입니다. 근데 한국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얼마나 성경적이면서도 적난라하게 노골적으로 썼는지 이 책을 그냥 읽기만 해도 우리 자매들이 몸이 막 후근후근 달아오른다는 거예요. 후근후근 달아오른다는 거예요. 후근후근 달아오른다는 거예요. 후근후근 달아오른다는 거예요. 그냥 읽기만 해도 이 전이 효과가 있는 거야. 남편이 뭐 애무할 필요가 없어 애무할 필요가 없어 애무할 필요가 없어 애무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읽지만 해도 그냥 몸이 다가온다 남편이 퇴근만 하면 같이 퇴근만 하면 잠자기 다쳤어 퇴근만 하면 잠자기 다쳤어 퇴근만 하면 잠자기 다쳤어 퇴근만 하면 잠자기 다쳤어 이렇게 되는 책이에요 그래도 안 사보겠다는 겁니까? 응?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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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책제목이 뭐라 그랬더라 하나 되는 기쁨입니다 하나 되는 기쁨 이 출판사는 예영입니다. 예영에서 나왔습니다. 예영 13,000원짜리입니다. 예영에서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책을 잘 써가지고 제가 이거를 번역을 해서 전 세계에 배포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개 이 성생활 지침설은 성생활 지침서는 성생활 지침서는 성생활 지침서는 영어로 된 거를 우리말로 번역하잖아요. 이거는 영어로 번역해서 세계에 알렸으면 좋겠다 이런 아, 그 뭐랄까 감동을 주는 굉장히 잘쓴 책입니다. 근데 잘 썼는데, 그거를 실명으로 발표할 수가 없을 정도로 썼습니다. 그래서, 최희열 지은, 그랬는데, 그건 가명입니다. 그건 가명입니다. 그건 가명입니다. 그건 가명입니다. 그건 가명입니다. 최희열이 아닙니다. 그게 최희열이가 누군지는 하나님하고 저밖에 모릅니다. 가명으로 했습니다. 제가 추천서를 썼습니다. 다섯 페이지의 추천서를 썼어요. 그 추천사만 읽어도 본전을 뽑을 수 있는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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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 되는 기쁨입니다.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쳐봐요. <laughs> 정말 제가 소문 많이 들었는데요. 가나안 장로교회 소문을 대전에서부터 제가 침례신학대학교 교수생활할 때부터 많이 들었는데 사실은 우리 그 목사님의 누님이지 혹시 아세요? 목사님의 누님의 남편이. 저, 최삼경 목사라고 있습니다. 혹시 아는지 모르겠는데, 그 목사님이 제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 교회에 가서 가정 세미나를 했는데, 아마 그 목사님이 그 이렇게 초청하지 않으면 후회할 거다. 뭐 이렇게 압력을 넣은 것 같아요. 여러분만 모르죠 제가 이단사이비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거든. 저기 한기총 말이에요. 한기총. 응? 여기 최삼경 목사님은 거기 저 연구소 소장이시고, 제가 그저이 한기총 2단 사이비 대장의 전문위원이 되니까 놀라지도 않네요.